비가 오네. 엄청 온다.
몬스터 블라스터.
아까까지 쨍쨍하더니. 어우.
왜 이리 많아, 짜증나게?
쫄아. 간다.
아니, 아빠 수심 1m밖에 안 되는데 엄마가 이렇게 쫄았어.
그러게.
내 키보다 작은 수심이야.
어, 파도 온다. 큰 거 온다.
파도 온다. 신났네, 신났어. 오! 아빠 이거만 타자, 이거.
뭐?
이거. 파란 색깔.
지금 타자고?
1, 2는
다시 가자니까?
아니, 아빠 엄마 왜 그래? 기다려봐, 기다려봐, 그치?
기다려야지.
기다릴 거야?
아,
근데 엄마 못할 것 같은데?
엄마 못하지. 같이 왔었어야지.
아빠 혼자 타고 와.
아빠 혼자 못 타.
왜?
아, 막 이거 제의가 없으니까 이거 뽕을 못 빼네.
그 말의 즉슨 우리랑 같이 타고 싶지 않다는 뜻이네.
어? 그래, 그래, 파도표 가자, 그래.
해야 돼?
한 번 더 탔어요. <laughs>
저희 엄마랑, 저랑 엄마랑, 쫄아서 한 번 더 합니다.
우와! <laugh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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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와. <laughs>
너무 재밌다, 그치?
또 온다, 또 온다. 오, 씨, 장난. 파도랑 저 물바닥을 동시에 맞았어. 어? 저기 큰 파도 가자, 큰 파도. 어딨어, 근데?
나 이거 쓰고 갈까?
큰 파도. 우와, 저기네.
어떡해?
저기네. 저 백고동 소리 절로 가야 돼.
빨리 와, 나 여기 나 안아줘야 돼.
어?
나 날아가지 않게.
우와, 씨. 우와, 이거 참. 우와, 씨.
엄마 어딨어?
아이, 저거 그냥 장난이 아니야. 저거 큰 각오하고 가야 돼.
아, 그래?
너 머리, 너 이거 아래 꼬라 박는 거야, 그냥. 너 울 수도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laughs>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모자. 아빠 모자 없어졌어.
어?
모자. 올려놨어, 올려놨어. 여기 올려놨어.
아, 뭐야.
찾았어. 모자 찾았어. 알았어. 한 번만 더 하지. 한 번만 더 하지.
무서워? 태희는? 무서워?
아니, 숨이 안 쉬어졌어.
딴 거 할래 그냥?
응.
딴 거 해? 솔직히 이거 한국인인 거 찾았지 다른 나라였으면 못 찾았어 모자. 다른 나라 같으면 벌써 다 가져갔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면은 저 위에다가 그 구조요원들이 올려놓나 보네. 가져가라고. 그치? 그럼 아까 그럼 태희가 그럼 아빠를 그러면 깔아 뭉긴 거야?
맞아.
물에서?
응.
그래서 아빠가 모자가 이렇게 쓸려 나간 거구나.
뭐, 아니야.
나도 모자 벗겨졌어.
응.
나는 태희 잡느라고 모자에 신경 못 썼죠, 아빠는.
그치야?
이제 탈 때는 모자를 빼고 타야 될 것 같아.
뭐 어쨌든 거기서 바로 안 가고 계속 거쳐서 이제 찾았네. 재밌었어?
귀가 아파.
여기 세 번째다 이거.
나 이게 재밌는 것 같아.
<laughs> 근데 저건 왜 큰 파도는 왜 싫어해?
숨이 안 쉬어지니까.
너무 너무 무서워.
뭐 먹을래? 핫도그 먹을래? 뭐 먹을래? 츄러스 먹을래? 맛있어? 맛있다 이것도. 이거 오리지널이야?
먹어볼래?
오리지널이야?
먹어볼래?
아니야, 먹어.
괜찮아?
아빠는 칠리 치즈 핫도그.
아니, 싫어.
한 입 먹어볼래?
응.
아니, 먹어봐.
아니, 먹어봐, 그러면.
맛을.
그리고 이쪽은 안 매워?
안 매운데? 응, 약간 매콤하네.
아, 이거 혼자 먹을 수 있는 거네? <laughs> 음료수 하나 사올게요, 오늘. 그래서 사람들이 음료수를 사가지고 온대.
그러니까.
음식이랑 사가지고 온대. 아니, 그러니까 김밥 같은 거 싸고.
나는 가다. 아.
실내로 간다고?
응.
왜?
아, 너무 추워.
추워?
응. 아, 그런 게 엄마한테 달라고 해야 돼. 엄마.
밖으로 가자.
아?
밖으로 가자.
아니, 왜?
네, 밖으로 가자.
<laughs> 나 이거 귀엽게 나오냐?
싫어? 싫어?
나 안 말래. <laughs> 나 안 말래.
어. 야, 여기 있자.
자, 다시 맞는 거야.
어. 떨어지겠지?
할 수 있어.
어. 우와, <laughs> 안 돼, 안 돼. 아.
아, 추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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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추워.
<laughs> 어?
그런데?
올라가지 말까? 어? 올라가지 말까?
못하게?
아니, 근데 왜 위에서 5시까지야? 다른 건 다 6시까지인데. 그러게, 왜 6시에 폐장인데 지금 폐장 분위기냐? 그냥 사람들이 그냥 다 빠져나와.
시내에 가자, 빨리.
아까, 가자.
아, 빨리 또 빨리 시내로 가자.
실래?
가서 슬라이드 타자, 슬라이드.
야, 따뜻해. 따뜻해. 들어와봐. 아, 뭐, 나온다, 나온다. 야,
나온다.
나도 아쿠아슈즈에 망고 들렸어.
진짜 진짜 재밌었어.
어쩌라고?
진짜 재밌었어, 진짜.
어쩌라고?
갈래?
시내로 가자.
갈래? 아빠랑 갈래? 아빠랑 안 가? 추워?
조금 살려. 어.
추워서 그래?
아니 그리고 여기.
실내만 타고 와. 나는 여기 조금만 들고 올 테니까. 들고 와서 거기서 만나자. 유진풀 앞에서.
왜 사볼까 한번?
어?
파라오 메이즈? 사볼까?
그래.
어? 끝났나?
야.
영업시간 10시, 5시까지래? 실내하고 싶어? 그래, 실내 가자.
아, 바로
방구난 거 봐봐.
아빠도 보여줘.
아빠가 더 하고 싶어도 지금 요거 발바닥이 너무 아파가지고
응.
걷지를 못하겠네.
왜?
태희는 어때?
나는 그나마 괜찮아. 아빠보다. 근데 아프긴 해.
아, 어, 어?
알겠어, 기다릴게.
아!
더 무서운 거 있나?
엄마 찾으러 가자.
아, 가자.
엄마 찾으러 가자.
아, 저기 있다. 엄마 저기 있다. 엄마 저기 있다. 여기만 계속 왔다 갔다 하네, 우리.
그렇게 여기서 여기 자기 그 오징어 무슨 왔다 갔다.
실내랑 실내랑 계속 왔다 갔다 여기. 아, 나는 이제 저런 거 이제 못하겠다. 어지러워서.
나도 어지러워. 나도 어지러워.
그래서 나는 언니랑 타야지, 그러면은.
아, 속이 안 좋은가?
내 기억은 알겠다.
아까 뭐 먹어서 그런가?
무서워 나는.
아, 작년만 해도 안 그랬거든?
나도 그때 때는 안 그랬던 거 같아.
이상하네.
중학교 때는 안 그랬던 거 같아.
아, 진짜 발바닥 진짜 아프네.
아,
아, 괜찮아. 아, 뭐야. 아, 이거 몇 번, 이제 네 번째 타는 건가? 아, 엄마는.
엄마는 다섯 번째,
아니, 엄마 두 번 탄 걸 수도 있잖아.
아빠는 세 번째,
난 네 번째네.
태희 네 번째. 이게 제일 만만하지 뭐, 엄마는. 너도 그렇고.